네, 안녕하세요. 강수정, 아니, 꿀랭입니다. 제가 이제 꿀냥이를 그만두고 강수정 계정으로 하, 하겠습니다. 제가 원래 계정이 두 개였는데, 두 개였어요, 두 개. 두 개였는데, 어, 원래 강수정이 원래 계정이었고, 꿀냥이 두 번째로 만든 계정이었는데, 제가 첫 번, 어, 꿀냥이를 만든 이유는, 어, 강수정을, 강수정 말고 꿀냥이로 하려고 했어요. 근데, 어, 강수정에서 구독자가 이십팔 명 있었는데, 꿀냥이로 바꾸니까 네 명, 세 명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, 그냥 적지만, 어, 네 명, 세, 네 명보단 낫다고 생각해서, 어, 포기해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강수정 계정으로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 바이바이, 두바이야.